아니 왜 이거 예뻐? 이것만 보면 예뻐. 약간 그 낚시하는 그 아저씨 같지 않냐? 짠! 따라라라라! 드디어 마지막 시크한 검은색 비키니입니다. 완전 또 기본이죠. 기본 그냥 비키니 입어봤고요. 와, 일단 가격이 너무 싸다는 게 미쳤어요. 만 원밖에 안 해? <laughs> 여기다가 또 이건 제 개인 소장하는 편한 추리닝인데 또 버뮤다 팬츠가 요즘 유행이잖아요. 최대한 요즘에 또 요 끈이 보여야 또 힙한 느낌이 살기 때문에 얘를 <laughs> 최대한 끌어올리고 약간 로우 팬츠 느낌으로다가 한번 입어볼게요. 또 여기다가 사실 지금 제가 이걸 안 쳐서 두 번째 촬영이거든요. 이거를 아까 입었는데 망했어요. 그래서 얘는 일단 빼고 그냥 머리에다
여기다 원래 캡 모자를 써야 된다고.
<laughs> 캡 모자?
캡 모자 보면 여기다 캡 모자 써.
나 캡 모자 있어. 아, 좋습니다.
거울 봐봐 한번.
알았어.
이제 캡이 좀 어울린다고 생각해.
어, 좀 낫네. 확실히 좀 낫네. 이런 느낌인데 이거 하고 고기를 구워줘야 될 것 같아요.
위에다 하나 뭐 걸.
이거 걸쳐도 돼?
스트레스 받아.
<laughs> 이거 안 돼? 아니 왜 이거 예뻐? 이것만 보면 예뻐. 약간 그 낚시하는 그 아저씨 같지 않냐? 아니야, 예뻐. 자꾸 뭐라 하지 마, 예뻐. 예쁘네. <laughs> 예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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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뻐. 아무튼.